STB 상생방송 동지맞이 퀴즈 이벤트. 일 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 동지. 만유 생명의 어머니 태모님께서는 동지는 일양시생이라 동지설을 잘 쇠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요. 다가오는 기해년의 첫 기운이 태동하는 동지절을 맞아 증산도 교육문화회관에서는 동지 대천제가 봉행됩니다. 아울러 성스러운 동지절을 맞이하여 한문화 중심 채널 STB 상생방송에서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퀴즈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. 다음 문제를 잘 듣고 정답을 맞춰주세요. 선천 역사가 종결되고 후천가을 새 문명이 시작되는 개벽의 땅 한반도. 상제님께서는 한반도의 중심 이곳에서 천지 대업이 매듭지어진다고 하셨는데요. 상제님 진리의 성도이자 후천 통일 문명의 수도가 될 이 도시는 어디일까요? 일 번 서울, 이 번 태전. 정답을 맞힌 분께는 추첨을 통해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립니다. 상생방송 퀴즈 이벤트는 STB 시청자 상담실 문의전화 일오칠칠 일육구일을 통해 누구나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